안녕 그대들, 저 지금 부산에 도착했어요. 이것만 보면 부산인지 모르지. <laughs> 아니, 원래 저희가 1시에 도착해서 만두를 먹는 게 목표였는데 4명이 개노답 4자매가 전부 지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3시에 이제 부산에 도착을 했고 일단 바로 숙소로 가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은지 언니를 만나서 숙소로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각쟁이 4명 모였어요.
영상이야?
첫째, 둘째, 셋째, 막내! <laughs> 턱시키나 봐. 언제 겉옷 벗으셨어요?
아, 저 끼 좀 부리고 싶어가지고.
아, 예쁘다.
근데 잠깐만.
와, 아, 너무 예쁘다. 와.
진짜 예쁜데?
아니, 우리 이렇게 얌전하게 다도할 수 있냐?
미쳤다. 뭐야, 여기?
아! 우리 1인 1침대 가능? 진짜 예쁘다. 그림 같죠? 아니, 너무 예쁜데? 숙소 미쳤다. 웰컴 푸드도 있어. 아, 노래방 기기. TJ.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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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엽떡 시켰지롱! 오늘 1박의 컨셉은 숙박에 100만원짜리거든요? 어때요, 여러분? 여기가 100만원의 가치가 있는 숙소입니다. 아니, 진짜로 이렇게 큰 사이즈 침대를 나 혼자 쓸 수 있지롱! 오자마자 엽떡 시켜 먹는 우리.
그 제일
아니, 보이진 않겠지? 하긴 몽골인이 아니긴 하네. 하지만 갤럭시 울트라로 100배 줌을 한다면?
진짜 그건 작정한 변태 아니야? 미친 사람이야?
그 정도면 보라 하자.
그치, 그 정도 누르면 봐야지. 지금 <clears throat> 옷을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물에 들어갈 겁니다. 여기 바로 광안대교 보이는 쪽으로 풀이 있어가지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보면 짠! 아, 약간 먹구름이 오고 있는데 어쨌든 view가 있습니다. 약간 저녁 먹으러 가기 전에 소화를 시키는 타임으로 해서 여기 이렇게 찍는 게 예쁘네.
에꾸.
근데 내 가슴 지금 되게 단단해. 안 들어가.
가슴 flirting이야?
만져볼래?
근데 이거 되게 뽕 잘 된다.
그래?
근데 원래 여기서 더 이렇게 언니 올렸어야 돼.
가슴 밑에 공간 있어요.
아, 왜 그래? 이거 써도 돼? 왜? 나 10,000명만 돼보자. <laughs> 써도 돼?
날 팔아서.
허락해줘.
날 팔아서. 모자이크 처리하고.
모자이크는 해줄게.
써도 돼.
야, 영상에 4명밖에 안 나오는데.
여기 약간
요즘 예쁘게 나오더라.
동남아 사람이 좀 하얘 보여.
왜 그래?
아, 그래. 요리 같은 거 있어.
닭 요리를 먹으러 갑니다. 부산까지 와서 무슨 닭 요리냐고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아는 지인분이 닭 요리를 먹는다고 해서
하지만 닭요리 거기를 예약을 해주셨다고 해서 <laughs> 먹으러 갑니다.
옥계관이라는 데 왔거든요. 옥계관에 닭고기를 먹으러 갑니다. 야들야들. 먹을 준비.
그건 취한 거 아니냐고요. 왜 부정해요?
근데 내 친한 형님 다 친구들이다. 내랑 친한 형님이랑 완전 베프였다가 지금 안 보는 사이. 맨날 같이 도망다닌 사이.
바람이 좀 많이 부는데 집에 걸어갈 겁니다. 20분 정도 걸어서 소화를 시켜보겠습니다. 해라!
내가 뽑았어.
귀여워요.
선물이야. 아, 귀엽다. 귀엽긴 하다.
초딩들의 우상이 됐어요, 여러분. <laughs> 마지막에 1,000원, 500원으로 두 개 뽑았거든요. 애들이 뒤에서 우와. <laughs> 방금 우상이었어. 나 바로 들고 나왔잖아. 거기서 한 판 더 했잖아. 애기들한테 뺏겼어. <laughs> 술 먹고 자겠습니다. 아니 여기 노래방 기계가 있거든요, 여러분. <laughs> 미쳐가지고 지금 노래방 기계. <laughs>
마이크만 켜.
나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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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노래방 변경부터 있어요, 여러분. 진짜 TJ 노래방 기계예요. 아니 펜션에 이런 게 있는 게 말이 돼? 미쳤다.
와.
아, 꺼져.
야, 2인 침대가 4개가 있는데.
침대 4개라고.
아니, 나와봐, 여기.
야.
아니, 내가 누웠잖아.
내가 애초.
아, 다 커도 캐리어 먼저 펴는 사람이 임자지네.
야, 내가 애초.
그 다음에 내가 뺐다? 언니, 내가 그 다음에 수영 뻔했다.
아, 내가 일바로 여기다가 충전기 꽂았다고 여기다 해요.
그 내 거라고.
네가 빌려줬잖아.
아이, 넘겨준 거지, 언니, 순서.
야, 밀어, 은지야.
하나, 둘, 셋. 아, 좀 자라고!
아, 저리 가라고, 여기 진짜. 얘 동생이잖아, 저리 가.
양보 좀 해, 언니.
야, 이거 이불로 싸가지고 넘기자.
그래.
야,
아니, 양보를 좀 해, 언니.
근데 솔직히 이불로 싸서 넘길 거면 빗자가 제일 쉬워.
아이, 몰라. 알아서 해.
아이, 몰라는 뭐야. 아이, 몰라는 뭐야.
타협, 타협하던지. 누가 먼저 된다고.
런닝을 나갈 겁니다. 땡땡 부은 얼굴을 좀 뺄 수 있는 방법은 런닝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서포트 브라를 착용해줬는데 보면 이렇게 내 가슴 사이즈에 맞게 그리고 내 흉곽에 맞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딱 밑에를 이렇게 받쳐주는 디자인인데 이런 걸 입고 런닝을 해야 이렇게 했을 때 가슴이 잘 안 빠집니다, 여러분. 이거는 집에 있던 땀크림이에요. 근데 보통 땀크림을 잘못 바르면 엄청 따갑거나 간지럽거나 뜨겁잖아요. 근데 얘는 오히려 화한 시원함이 있어서 저는 이 제품 좋아합니다. 그냥 내돈내산에서 잘 쓰고 있고 팔뚝 여기 있잖아요. 바를 때 약간 이렇게 으깨주듯이 발라주세요. 지금 6시 반, 아직 7시 조금 안 됐고 제가 어제 혼자 일찍 잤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일찍 일어나서 나왔습니다. 더 잘까 고민했지만 나왔지. 알죠? 해야지. 물만 사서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바람이 진짜 세서 구름이 진짜 빠르거든요. 보이세요? 구름 빠른 거? 무섭다. 같이 달려보자, 여러분.
진짜 예뻐요. 너무 좋아. 빨리 끝 가서 반신욕 하면서 땀을 좀 더 빼볼게요. 붓기 빼기 그랬어요. 우리 들어가 보겠습니다. 나가봅시다. 더웁니다.
내 상조 대표님 번호가 없어가지고.
야, 너 지금 너무 예쁘게 나오는데? 뭐야? 왜 이렇게 예쁘게 나와? 봐봐, 모여.
<laughs>
예쁘게 나온다니까 모이는 것 봐.
어디 얼마나 너 머리 선발.
너무 더운데?
산초에 먹으러 왔습니다. 오, 오 예쁘다.
살려주세요.
오, 너무 예쁜데? 밥 먹으러 왔어요.
맛있겠다.
메뉴판 찍어야 되나? 네이버에 나오는데, 그쵸 여러분?
존나 불친절해.
<laughs>
<laughs> 손이 없어 발이 없어. 너무 강해. 너무 강하게 키워.
네이버에 검색해! 그래도 궁금할 거니까 이렇게 메뉴가 있고.
너 찍을 거 없어서 메뉴 찍는 거지?
아니? 아닌데? 이렇게 식사 메뉴가 있고요.
배가 좀 고픈지도?
이렇게 있어요.
누룽지 짜장.
누룽지 짜장면. 네, 저희 일반 짜장면보다 누룽지.
이게 원래 정품은 만 얼마래.
오른지 맞아? 어.
정품이래 저 돋보기가. 근데 이거 그냥 쿠팡에서 하면 570원이래.
와. 와.
근데 가격 괜찮지 않아? 570원 치고?
핸드폰 수리비 40만 원.
근데 그거에 뛰어가야 돼.
떨어질 것 같을 때 너가 그렇게 민첩하다고 생각해?
<laughs> 근데 맥스는 잘 안 붙고 무거워서 약간 프로 정도까지는 버티더라고. 맥스는 좀 무거워해.
야, 근데 10,500원은 너무 심하다.
그치?
응.
그냥 왜냐면 사실 별거 없는 돋보기니까. 근데 10,000원짜리랑
다 정품을 사야 되는 이유였어.
아유. <laughs>
진짜 돌리네.
약간 피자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마라 맛도 나고 짬뽕 맛도 나고.
응. 응. 진짜 처음 먹어보는 거야.
음.
맛있어? 응.
음. 근데 이제 처음 먹어보는 맛이라서 당황스러운 맛 알아?
마라샹궈에 치즈 추가?
마라샹궈 치즈 추가하고 그 바게트 찍어 먹는 맛.
또띠아를 싸서. 전통 아니까 너무 궁금하잖아.
촘촘한 새우도 있고 페퍼로니랑. 근데 또 피자 맛도 나.
응. 오.
음.
응. 어, 박시아 입맛 까다로워.
근데 언니 말아줘, 우리 말아.
응.
짬바리.
구워서 먹어서 먹으면 맛있다. 여기는 10만원대 아쿠아팰리스라는 곳입니다. 짜잔. 괜찮은데요? 어머, 나 이런 소파베드 너무 좋잖아. 그게 제일 기대되는 게 여기가 view가 <laughs> 미쳤죠, 여러분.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10만원대? 진짜로 진심으로. 화장실 컨디션도 아주 괜찮고요. 다들 모여보세요. 어머, 예뻐라. 어머, 예뻐라.
너무 예쁘다.
어머, 예쁘다, 언니. 우리 빠져주세요. View 너무 예쁘죠? 네, 수영하고 놀 겁니다. 뒤에 수영하고.
어머, 잠시만.
네, 저도 수영할 거거든요. 제가 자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따 봐요. <laughs> 수경이 없어서 유일하게 가지고 있는 프리다이빙 수경을 가져왔어요. 네, 나 잘하지.
아.
태풍이 옵니다. 우리의 인생도 한치 앞을 알 수 없죠. <laughs> 태풍은 인생 같은 것입니다. 비! 뛰자, 뛰자! 저기거든, 바로 앞에? 핏블리 때 촬영하고 한 3주 만에 다시 왔어요. 근데 그만큼 여기 진짜 맛있고, 언니가, 딱 시아 언니가 맛집이라고 말한 데가 제가 맛있다고 제가 맛있다고 먹었던 데라서 다시 왔습니다.
나도
후회 없이 맛있는 집이거든요. 짜잔! 저게 갈삼구이의 원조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취하고 집에 가겠습니다.
인생의 마지막 날이냐고요. 이거.
부산 안녕.
아마 다시 키지 못할 겁니다.
오늘의 마지막 장면입니다. 여러분, 저는 아구아밤과 함께 죽겠습니다.
아구함 먼저 먹자.
지금 7시 40분. 어제 1시인가 겨우겨우 들어와가지고 저는 여기서 자고 언니들은 기존 숙소에서 자고 저는 약간 비교를 위해 일로 왔는데 좋은데요? 약간 눈 떴을 때 view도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 일단 이게 창가입니다. 이렇게 보면 광안대교도 있고 너무 예쁜데요? 이렇게 2층에 오면 조식이 있거든요. Breakfast 7시 반부터 제공을 해주시나 봐요. 네, view 맛집이라 이렇게 찍어야겠다. 돼지국밥 포장하러 가는 중입니다. 체크아웃해서 언니들 만나기 전에 언니들에게 줄 해장 선물. 부산 토박이 돼지국밥에 왔습니다. 여기서 국밥이랑 순대랑 뭐 이런 거 좀 포장해서 가도록 할게요.
아, 그 얘기 존나 하다오.
짜라란. 포장해올 만한 듯. 그래도.
맛있다.
응.
먹고 싶은 거.
아까 제가 급히 편의점에서 막걸리를 샀습니다. 막걸리 안 먹을 뻔했네. 솔직히 한 잔만 먹자.
알겠어. 알겠어. 국밥에 선의를 가서 먹을. 너 진짜 무서운 아이구나. 진짜 선의 대박이다.